안녕하세요. 똥손 채령입니다. 오늘은 엄마와 주변에 나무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았어요.
뜯고 지금 여기서 몇 개 뜯었거든요. 더 많은 데로 이동해 볼게요. 골단초는 뭐야?
된장할 때 골단초가 옛날에는 약이 없어서 아니야?
아, 약된장 할 때 골단초도 넣었다고?
날마다 따먹어.
개나리 같이 생겼는데?
아니 무슨 어려서 막 따먹었잖아, 그치? 근데 뿌링이는 엄청 써. 쓴맛이 나.
골단초 맛있네. 먹고 또 먹고.
아, 맨날 집에 가서 내가 다 따먹어. 약 효능이 엄청 좋아. 일로 와.
이쁘다.
일로 와.
오가피 따로 걸어가고 계신 어머니. <laughs> 집안에 있는 건 작아서 <laughs> 큰 나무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.
집에 있는 것도 따면 좋잖은데 이거 잊어버려.
더덕이에요, 이게 더덕.
아직 풀을 안 먹어.
몇 년 된 더덕일 거야, 아마. 도라지.
산도라지 소.
산도라지.
따.
이게 기야?
응.
이게 오가피야?
이게 다 오가피 나무야. 이게 가시오가피가 있고, 응, 순만 따 이렇게.
순만 따?
아직은 딸 때네 이거는.
이거 어리네. 우리 집에 있는 게 엄청 컸구만.
응. 응. 너도 이거 먹어보면 맛있다고 할걸? 너가 아빠가 맛있다고 했은 게.
<laughs> 가시오가피.
이거 가시가 달렸잖아요.
응? 어디? 가시 있네, 가시 있어.
가시 있다니까.
이게 그래서 가시오가피라고?
응.
가시오가피. 순식간에 한 10분 만에 엄청 많이 뜯어왔어요. 엄나무?
응. 아빠가 이제 심었어.
엄나무를?
작년 그렇게인가 심었어.
왜.
이렇게 요거 순 있잖아. 요거 순. 요거 순 봐봐.
이게 엄나무야?
응. 이쁘네, 순이.
그렇게 뜯어?
이렇게, 응. 이렇게 뜯는 거야, 연한 거만. 근데 이제 애기라 이제 심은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이렇게 되는 거야. 아까 그 엄나무 있잖아, 큰 거.
목 잡고 또 구멍 <laughs> 뜯고 있는 거야, 얘기를.
예.
<laughs>
아니, 이건 피었네. 나온 건가, 새 나온 건가.
몇 개 심는지도 모르고 막 다 따버려.
이건 사르라고 내비둬.
그래, 너무 어리네. 먹기가 미안하네. 오가피에 뭐뭐 넣으면 돼?
마늘,
마늘 한 스푼, 들기름 한 스푼,
들기름 좀 치고, 까마좀 하도 이거 씁쓸한 맛이 나니까 넣어야 돼.
매실 대신에
깨를 조금 치고.
집간장을 좀 치겠어요. 한 스푼?
응.
그만.
오가피 숲나물이네.
오가피 새순나물이?
새순나물. 먹어볼까?
또 간을 봐야.
아빠는 보약이라고 잘 먹겠네.
대단해. 대단히 쓴맛이야.
씁쓸해도 먹을만하네.
그래요?
쓴박이도 이 정도밖에 안 써. 엄마는 쓴맛을 싫어하니까 이제 아빠랑 나는 좋아하고. 엄마 이거 찍어 먹어봐. 두릅.
이게 그런 물이야.
뭐?
오가피.
오가피? 건강에 좋지만 좀 써요. <laughs>
오가피는 쌉싸름한지 다 안다고.
입에 쓴 게 몸에 좋다더니만은
약이라고.
뭐 있다.
산취나물. 아니, 산취나물이 엄청나게 향이 좋네.
좋지, 산치가 원래. 이건 산두릅. 예. 엄마. 아우. 너무 맛있다 이거.
향 때문에 여러 가지 먹는.
그니까.
산했지 뭐.
자연산으로 진짜 키운 것도 아니고. 산두릅이 진짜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. 가시 보이시죠?
조금 크면 찔려.
<laughs> 그니까. 보면은 진짜 나물 천지네.
반찬 사 먹을 게 없어. 하도 많아서. 이런 것도 다 못 먹어.
그니까.
응.
가시 좀 보소.
응.
보일라라 가시가?
응.
<laughs> 두릅 찍어 먹어도 돼. 이거 연한 거 찍어 먹어봐.
응?
가시 없어서 연해. 이런 건 연하잖아. 엄마는 좀 세면 안 먹잖아. 이렇게 먹으면 연한 걸로. 왜 김은 안 갖고 왔어?
나물이 많아서.
나물하고 김하고 싸 먹으면 맛있어.
김 맛있나 하나 갖고 와볼까?
응.
이모가 준 거?
응. 김에다 나물 싸 먹으면 맛있어.
응.
응. 취나물도 갖고 왔어?
응.
이렇게 하고 취나물 싸 먹으면 맛있어. 김에다가, 어.
김에?
같이. 아이고.
사다.
장은금 있잖아, 장은금.
응.
이거 파래김인가? 맛있네, 싸 먹으니까.
이거 김이 굉장히 바삭바삭한 김이네.
파래김이라고.
음. 파래김 맞네.
맛있겠습니다.
씨를 싸먹어.
응. 취를 싸 먹어.
응.
향이 좋아가지고 김이랑 먹으면 맛있더라고. 이렇게 먹으면 좋아해.
콤표. 먹지.
마지막 라스트를 나물 많이 나서
응.
싸먹겠어. 싸먹겠어. 아이고 아이고.
맛있게 한 끼 먹었네.
밥 더 먹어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배부른 똥손 채령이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!